이 부분 있잖아요. 이 부분이 우리 이제 8매트 수형을 보면 아래 단부터 시작, 한 5단 이렇게 하는데 아래 단부터 시작해가지고 윗단까지의 그 전부 굵기가 같게 만들려고 해요. 같게 만들어야 8m는 양쪽으로 이렇게 쭉쭉 뻗는 거잖아요. 그래서 1단, 2단, 3단에 그 공급하는, 그러니까 말하자면 물 파이프가 똑같다고 이렇게 볼 수 있잖아요. 근데 그게 잘 안 돼. 근데 그게 보면 미천 이렇게 굵은데 위에 올라가면서 4단, 5단 가면 가늘어져. 그러면 결국은 보면 위에 상단하고 아랫단하고의 그 상품성이라든지 생산성이라든지 좀 차이가 날 수밖에 없잖아요. 근데 8매트의 가장 그 메리트라고 하는 게 뭔가 하면 1단이든 5단이든 간에 이 똑같은 그 열매 크기, 상품성, 그리고 수량, 이거를 하는데 이게 흐트러지기 쉬운 거예요. 그게 사실은 영양분이 너무, 참 아이러니하게도 영양분이 너무 많아서 우리가 그 아랫단을 일찍 받아놓으면 아랫단 이거는 점점 굵어지고 위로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주간부도 가늘어짐과 동시에 이 단도 가늘어져요. 그런 부분을 우리가 생각하면 우리가 이제 8매트에서 약간 좀 실패하는 부분이 그런 부분 때문에 그런데, 그거를 조절하는 거는 양분을 너무 많이 줘가지고 처음부터 나무를 키우면 그런 모습을 보이더라고요.